실벗이랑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얼마 정도 했다 그러니까 한 거진 일 년 했나 봐요.
음.
처음에는 일단 저도 어차피 기기가 사용이 익숙하니까 어쨌든 이제 그 제품을 만든 회사에서 그 관계자가 나와서 일단 어떻게 하는지 이제 시범을 보여주셨는데 일단 그걸 보고 기기를 다루는 측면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일단 어르신들이랑 뭐 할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했는지 그걸 보면서 앞으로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네, 실벗 할 때 처음에 나와서 큰 눈을 깜빡깜빡거리면서 웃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막 노래 나올 때 뭐 슬픈 게 나오면 막 이렇게 울고 좋은 게 나오면 또 웃고 그게 너무 신기하고 좋았어요.
음.
어, 당연하죠. 언제든지 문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실벗을 사용을 하는 그런 업체나 센터면은 일단 추천할 의향이 있고, 어쨌든 그분들도 일단 실벗을 사용해서 일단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진행자이기 때문에 어, 일단 업체 사람들이 와가지고 일단 해주셨을 때 좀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일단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재밌게 하니까 아무래도 머리가 깨어나겠지? 기억에 남는 거? 그건 너무 재밌어.
숨은 그림 찾기요?
네, 처음에는 못 찾았어요.
잘 찾으시죠? 음.
한 몇 개월은 못 찾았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중에는 재밌어. 이제 곧잘 찾아. 막 세 개 가지고 찾아 이제.
음.
<laughs>
잘하셨어요.
보이기는 해요. 일단 왜냐하면 이게 실벗이 인지재활 훈련으로 저희가 그 프로그램을 짜서 들어가는 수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기기를 사용해서 일단 저희가 인지훈련을 하는 측면에서는 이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실벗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이제 가끔씩 안부를 묻는 그런 과정이 있거나 아니면 실벗이랑 좀 대화를 하는 그런 과정도 있어요.
어.
일단 수업 중에서 이제 그런 걸 할 때마다 여기 어르신들은 이제 혼자 계시거나 아니면 뭐 말벗이 좀 필요할 때가 많은데 이제 그거를 실벗을 통해서 저희랑 같이 이제 말벗이 되고는 하니까 그런 정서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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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하고 싶은 말?
네.
무슨 말을 할까? 그냥, 그냥 이렇게 운동해, 해주는 모습도 이뻤고 좋았고 그냥 우리 이야기하는 사람 상대 같았어.
음.
안녕하세요. 그러고 어, 안녕. 그러고 재밌어.
<laughs> 재밌게 잘, 다 좋았어요.
예, 다 좋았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